칠곡군에 주소를 둔 학생들도 앞으로 무상교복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. 칠곡군의회에서 십 일 교복 구입비 지원 조례가 통과됐기 때문인데요. 다만 지급 시기와 금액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전보근 기자입니다.
지난 시월 칠곡군의회에서 철회된 입학준비금 지원 조례안. 이 법안은 지역 중고등학교 신입생에게 교복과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전자기기 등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. 두 달이 흘러 교복비만 지원하는 조례안이 다시 칠곡군의회에 상정됐습니다.
지역 인재 육성 등을 고려하여 지원 대상을 관내 학교 입학 또는 진학 학생과 일부 관외 학교 입학 학생으로 수정 가결하였습니다.
제팔 대 칠곡군의회는 이 조례안을 두고 처음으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. 다른 지역과 달리 교복 구매비를 전부 지자체가 부담하는 건 부당하다는 의견과
우리 아이들에게 교복을 꼭 입게 하려거든 점점 어려워지는 지방자치단체에 더는 부담을 주지 말고 다 쓰지 못하고 있는 교육청의 예산에서 교복 지원의 예산을 꼭 편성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보편적 교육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반드시 통과돼야 한다는 의견이 팽팽히 맞섰습니다.
칠곡군에서 교복 구입비 지원에 소요되는 연 사억에서 육억이라는 예산의 여유가 정말 없는지 되묻고 싶습니다. 선심성 예산이나 선심성 조례로 비춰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때까지 함구하시, 함구가, 함구하면서 왜 이렇게 우리 교복 지원 조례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잣대가 높은 겁니까?
토론 후 진행된 무기명 투표 결과 찬성 다섯 명, 반대 네 명으로 해당 조례안이 가결됐습니다. 우여곡절 끝에 중고등학교 신입생에게 교복비를 지원할 법적 근거를 마련한 칠곡군. 지원 금액과 지급 시기는 내부 검토를 거쳐 결정할 예정입니다. 에이치씨엔 뉴스 전보근입니다.